안녕하세요, 캔들입니다. 제가 오늘은 치즈 푸딩 괴물인가 그거 만들게요. 그거 출처는 아이스 마카롱님 거고요. 오늘 아침이어서 짧게 찍고 갈게요. 일단 준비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됩니다. 준비물은 물풀, 핸드크림, 베이킹소다, 저는 그냥 식소다입니다. 물, 아이클레이 하얀색, 그리고 섞을 것과 섞을, 섞을 통은 기본 준비물이니까 준비해주세요. 그럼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요. 그쵸? 네. 전에 만들었던 데라서 조금 더럽죠? 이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물과 섞을 것과 그리고 어, 아이클레이를 준비해 주시고 물을 적당히 부어줍니다. 그리고 아 여기서 물풀은 사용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저 물풀 뺄게요. 제가 저는 이거 한번 만들 때 물풀 넣었던 것 같은데 물풀은 제가 이건 소다 액괴에다 핸드크림 넣는 거랑 비슷비슷해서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죄송합니다. 만약에 이거 보시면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어, 영상에서 물풀, 물풀, 아, 그리고 아니다. 아니, 아닙니다. 이렇게 계속 녹여줍니다. 이렇게 다 녹여주셨으면 이제 소다를 넣어주세요. 아무 소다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소다 넣고 잘 섞어줍니다. 여기서 물풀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물을 너무 많이 넣어서 물풀 넣고 올게요. 네, 뭉치기 시작할 때 이렇게, 이렇게 막 큰 막이 생기고 뭉치기 시작할 때 이제 핸드크림을 넣어줍니다. 뿅. 그래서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상으로 캔들이었습니다. 빠빠이.